여러분 안녕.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아마 좀 궁금해 하실 수도 있을 법한 바로 오늘, 이게 아니라 좀 제가 S9 갤럭시 탭 S9 울트라를 구매를 했습니다. 네, 이제 요것도 리뷰를 지금 준비 중인데 뭐 여러가지 액세서리들도 이미 다 도착을 했고요. 얼굴이 비치네요. 자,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바로 스크린 protector를 장착하는 거를 같이 해볼 겁니다. 저는 뭐 거의 자타공인, 거의 서비스 센터 직원 수준의 퀄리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어떻게 하는지 유심히 잘 지켜보시면 오늘 큰 도움이 되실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제가 하는 프로세스 그대로 따라오시면 될 겁니다. 좋습니다. 일단 가볍게 준비물을 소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손톱을 깎은 상태의 손, 그리고 깨끗한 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뿐만이 아니라 자, 요런 식의 요런 렌즈 와이프도 필요합니다. 자, 요거를 구매하게 되면 여기 이제 가격이 정신이 나갔는데요. 네, 66,000원, 44,000원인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이걸 저는 지금은 이제 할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22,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아, 흑우가 따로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하지만 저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뭔가를 또 샀는데 다음 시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를 사게 되면 이런 식으로 두 가지의 구성품이 오게 됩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가이드가 필요할 겁니다. 왜냐면 이게 핸드폰처럼 작은 제품이 아니라 굉장히 광활한 그 대지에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관련된 장비들이 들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어떻게 붙여야 되는지 다 나와 있어요. 우리 한번 요거를 읽어봅시다. 뭐 삼성, 뭐 거의 뭐 세계 지도처럼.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와, 씨, 한국말이 어디 써 있는 거야? 일단 요게 가이드가 있는 걸로 봐서는, 아, 그리고 요런 준비물이 있네요. 요거 이제 Dust Removal Sticker. 예, 요거 그냥 사실 일반 테이프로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그 가드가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융이 하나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이거 뭐라 하지? 헤라라 그러나? 그러니까 요거 밀어준 밀대가 같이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요걸 쓸 때는 여기 뭐 천이 덧대어져 있긴 하지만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뭐 덮어서 써줘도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안경 닦기 있으신 분들은 안경 닦기로 덮으셔서 사용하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과연 이 본품 안에는 뭐가 들어있느냐? 네, 우리에게 목숨이 하나뿐인, 네, 이게 들어있습니다. 바로 오늘의 주인공이 들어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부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부착을 하기 전에 이거를 왜 부착하는지를 좀 알아봐야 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 S9 울트라 같은 경우에는 반사가 너무 심합니다. 그래서 이 반사를 줄여주는 효과가 들어있는 protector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사실 여러 가지 보기들이 있을 줄 알았는데 사실 전혀 없고 그냥 요 테이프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간단할 것 같습니다. 뭐 아이패드처럼 뭐 사각거리는 뭐 그런 감성 뭐 1도 없고요. 네. 일단 작업을 하기에 앞서서 뒤에 있는 펜을 떼줍니다. 펜을 떼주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전원을 꺼줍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원을 끄는 행위. 왜냐면 중간에 전원이 켜지면 좀 안 좋습니다. 네, 그거는 많이 붙여보신 분들이라면 알 거라고 믿고요. 그 다음에 일단 리허설을 한번 해보죠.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갈 거냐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가드가 작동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요거를 요런 식으로 맞춰서 이제 붙여주는 그런 procedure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죠? 상대적으로 간단합니다. 한번 해볼 건데 그 전에 앞서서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이 주변 환경을 좀 정돈해주는 그런 게 중요해요. 왜냐면은 먼지가 날리기 시작하면 답이 없기 때문에 원래 보통은 이제 뭐 알코올 솜 같은 거 하나 넣어주는 센스가 있어야 되는데 뭐 삼성은 그런 거 없죠. 이렇게 해서 한번 닦아줍니다. 이런 거는 천천히 닦아주면 됩니다. 깨끗해집니다. 한번 닦아주면은 좋습니다. 완전히 깔끔한 상태가 되었고요. 그래서 이 보호 필름도 한번 불어주겠습니다. 밑에 가이드에 약간 양면 테이프 같은 게 있으니까 요거를 떼서 고정력을 더 높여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중간에 빠지면 좀 멘탈이 나가잖아요. 그죠?
좋습니다. 굉장히 반대쪽은 잘 됐습니다. 좋습니다. 천천히 강하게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 리무버 이거를 천천히 들어서 성공한 것 같은데? 성공한 것 같아. 오, 제대로 된 것 같습니다. 끝에까지도 완벽하게. 아마 이거 태블릿 붙인 사람들 중에서 내가 최초로 성공하지 않았을까? 먼지가 하나도 없어. 제가 옛날부터 이거 붙이는 걸 정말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했다면 과연 절차가 끝났냐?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절차가 하나 남았습니다. 이게 이제 지금 이렇게 brushing을 하는 과정에서 스크래치가 발생하거나 어쩌면 유통 과정에서 스크래치가 발생했을 때를 가정해서 위에 커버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떼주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remove part라고 적혀 있습니다. remove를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떼주면 됩니다. 천천히. 왜냐면 확 떼면 같이 딸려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완벽하게 성공을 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중간에 여기 지금 이렇게 처음에 1단계에서 이제 생겼던 이 경계선은 아마 사용하다 보면 좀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렇게 붙이는 과정을 완료를 했고요. 밑에 이제 요 가드도 떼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더할 나위 없는 완벽한 그런 셋업이 됐다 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완벽합니다. 정말 진짜 완벽 그 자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이런 필름 작업을 할 때 되게 중요한 건 뭐든지 천천히 침착하게 조심조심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그거와 더불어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주변 환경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시켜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갤럭시 탭 S9 울트라 리뷰와 그 다음에 그 부가 액세서리들까지 같이 들고 와서 리뷰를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 이 시간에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퍼였습니다.